충청권 표심 공략에 나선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6일 지역의 후보 지원 유세를 위해 아산을 찾았습니다. 이날 유세차에 오른 김 대표는 지원연설에서 아산에서는 그동안 삼선 의원이 나온 일이 없는 걸로 알고 있다며 지금의 이명수 후보를 시민들께서 삼선으로 만들어 아산과 충청을 대표해 큰 일을 할 수 있는 정치인을 탄생시킬 때가 됐다며 이 후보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김 대표는 아산에서 새누리당 후보가 당선되면 당 원내대표와 국회 상임위원장이 될 수 있어 삼선의 이명수 후보와 초선의 이건영 후보가 도합 4선에 더 커진 힘으로 아산을 크게 발전시킬 것이라며 중앙당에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날 이명수 후보는 지금의 야당이 여당의 일에 사사건건 발목을 잡고 있다며 오히려 국민들의 손을 잡아줘야 경제가 살고 나라가 산다며 당리당략보다 국민을 위해 일하는 여당과 자신에게 힘을 실어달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ABC 뉴스 김점식입니다.